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8월 21일 월요일 새벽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218일차입니다. 아싸! 그럼 오늘 또 책 이야기를 해볼게요. 오늘의 책도 짜잔, 이어령의 마지막 수업이라는 책입니다. 제 마음에 와 닿았던 문구를 여러분에게 나눠드릴게요. 인간의 모든 이야기는 결국 고통의 이야기야. 삶의 고통은 피해가는 게 아니야. 정면에서 맞이해야지. 고통은 남이 절대 대신할 수 없어. 오롯이 자기 것이거든. 그래서 오늘은 고통이라는 단어가 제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그리고 책을 읽으면서 나는 고통을 피하는 사람인가? 고통을 피하지 않고 정면에서 맞이하는 사람인가? 생각을 해봤더니 저는 지극히 고통을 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고통스러울 것 같으면 미리 피하는 게 사실은 습관이 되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고통은 정면에서 맞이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조금 더 강하게 저에게 와 닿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고통을 맞이하기 위해서 오늘 하루 동안 지내면서 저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상황이 언제인지를 한번 느끼고 기록하는 하루를 보내보겠습니다. 그래서 고통을 상황 탓, 남 탓에서 벗어나 이 고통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고통의 원인을 찾고 해결 방법을 한번 생각해보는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고통을 정면에서 맞이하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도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 찾아오는 고통이 있다면 피하기보다는 정면에서 맞이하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아침 긍정확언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1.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나는 미라클 모닝을 1000일 성공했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나는 어제보다 오늘 더 부자가 되었다. 4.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나는 책을 1000권 읽었다. 4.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나는 아침 긍정 확언을 1000일 동안 외쳤다. 5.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진다. 내가 원하는 나의 정체성, 목적 의식을 1000번 말한다.
6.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한다. 부자들의 DNA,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다. 나는 경제 금융 공부를 1000일 동안 했다. 7. 나는 건강하다. 나는 하루에 물 2리터를 마신다. 8. 나는 영어 공부한다. 나는 영어를 1000문장 외웠다. 9. 나는 성공했다. 내 삶은 성공했다. 대박났다. 나의 찐팬이 10,000명 생겼다. 나는 시간과 장소를 구애받지 않고 부의 시스템을 구축했고 나의 부의 시스템은 성공했고 대박났다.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성공했다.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건강하고 행복하고 사랑이 넘치고 부가 넘친다. 10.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 찾아오는 고통이 있다면 피하기보다는 정면에서 맞이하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